어떤 기술자가 있어야 할지 이게 또 법으로 다 정해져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냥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공사 예정 금액, 그러니까 그 규모에 따라서 필요한 자격 기준이 다 다르죠.
그렇죠. 이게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제삼십오 조 제이 항과 별표 오에 딱 나와 있는 내용인데 오늘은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게 또 공사 품질하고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라서요. 아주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럼 제일 규모가 큰 공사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공사 예정 금액이 무려 칠백억 원 이상. 와, 이건 뭐 상상만 해도 엄청난데요.
네, 칠백억 이상이면 정말 초대형 프로젝트죠. 국가적인 시설물 같은 거요. 그래서 그야말로 최고 수준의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최고 수준이요? 구체적으로 어떤 자격을 갖춰야 하는 건가요?
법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는 기술사 자격증 소지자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기술사는 해당 분야 최고 전문가잖아요.
그렇죠. 기술사. 그럼 다른 하나는요?
두 번째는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특급 기술인인데요. 그냥 특급 기술인이면 되는 게 아니고 네, 해당 공사랑 똑같은 종류의 공사 현장에서 시공관리 업무를 오 년 이상 해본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아, 조건이 더 붙는군요. 아하, 기술사거나 아니면 동종 공사 경험 오 년 이상인 특급 기술인, 이 둘 중 하나여야 한다. 이거군요.
맞습니다. 특급 기술인 등급 자체가 높은데 거기에 오 년이라는 구체적인 경력까지 요구하는 거죠.
아무래도 칠백억 이상 공사는 워낙 변수도 많고 복잡하니까 그만큼 경험과 전문성을 요구하는 거겠죠.
정확합니다. 단순 시공 관리를 넘어서서 예측 불가능한 문제 해결 능력, 또 리더십 이런 게 다 필요하거든요. 기술사 자격이나 오 년 이상 경험이 있는 특급 기술인은 그걸 갖췄다고 보는 거고요.
네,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럼 금액대가 조금 내려와서 오백억 원 이상 칠백억 원 미만. 이 구간은 어떤가요?
여기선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여전히 기술사는 가능하고요.
네.
여기에 기능장 자격 소지자도 배치가 가능해집니다. 기능장도 뭐 고도의 숙련 기술을 인정받는 자격이니까요.
아, 기능장이 추가되는군요. 그럼 특급 기술인 조건은 그대로인가요? 오 년 경력?
네, 오백억에서 칠백억 사이도 특급 기술인 조건은 동일합니다. 해당 직무 특급 기술인으로서 동종공사 시공관리 경력 오 년 이상, 이것도 여전히 가능하고요.
그렇군요. 기술사, 기능장 또는 오 년 경력 특급 기술인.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 삼백억 원 이상 오백억 원 미만은 어떻습니까? 여기서부터는 좀 더 선택지가 넓어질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여기서부터는 자격 기준이 좀 더 다양해집니다. 일단 기술사, 기능장 여전히 가능하고요.
네.
여기에 추가로 기사 자격을 따고 나서 해당 분야에서 십 년 이상 일한 분도 가능합니다.
와, 기사 따고 십 년 경력이면 정말 베테랑이시네요.
그렇죠. 상당한 현장 경험이죠.
그럼 특급 기술인 조건은요? 여기도 오 년인가요?
아닙니다. 여기선 조금 완화돼요. 해당 직무 분야의 특급 기술인인데 동종공사 시공관리 경력이 삼 년 이상이면 됩니다.
아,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줄었군요.
네, 공사 규모가 작아지면서 요구 경력 연수도 조금씩 조정되는 거죠.
확실히 금액대별로 차이가 있네요. 자, 그럼 이제 백억 원 이상 삼백억 원 미만 공사 기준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중견 규모 공사가 꽤 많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부터는 선택지가 상당히 넓어져요. 기술사, 기능장 여전히 가능하고요.
네.
추가로 기사 자격 취득 후 오 년 이상 종사자 또는 산업기사 자격을 취득하고 칠 년 이상 종사한 사람도 가능합니다.
아, 드디어 산업기사 자격증 소지자도 나오네요.
기사는 오 년, 산업기사는 칠 년 이상 경력.
네, 맞습니다. 요구 경력 연수가 앞 구간보다는 줄었죠.
그럼 건설기술인 등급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여전히 특급 기술인만 되나요?
아닙니다. 여기서 또 변화가 있어요. 해당 직무 분야의 특급 기술인이거나 또는 고급 기술인인데요.
아, 고급 기술인도요?
네, 고급 기술인으로서 동종공사 현장 시공관리 경력이 삼 년 이상인 사람, 이 중 한 명을 배치하면 됩니다.
오, 이제 특급 기술인뿐만 아니라 삼 년 경력의 고급 기술인까지 가능해지는군요.
그렇죠. 범위가 넓어졌죠.
자, 그럼 더 내려가서 삼십억 원 이상, 백억 원 미만 구간은요?
이 구간엔 기사 이상 자격 취득 후 해당 분야 삼 년 이상 실무 종사자.
기사 삼 년.
네, 또는 산업기사 자격을 취득하고 해당 분야 오 년 이상 종사한 사람이면 됩니다. 경력 연수가 더 짧아졌죠.
기사 삼 년, 산업기사 오 년 이상. 어, 그럼 젊은 기술자분들도 이제 현장 책임자가 될 기회가 좀 생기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건설기술인 등급 기준도 더 내려갑니다.
아, 정말요? 고급 기술인 말고 또 있나요?
네, 해당 직무 분야의 고급 기술인이거나 또는 중급 기술인인데요. 이 중급 기술인도 동종공사 현장 시공관리 경력이 삼 년 이상이면 배치 가능합니다.
와, 중급 기술인까지 내려왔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규모 삼십억 원 미만 공사 기준입니다. 이런 소규모 현장들 많잖아요.
네, 삼십억 원 미만 현장은 산업기사 이상 자격 취득자로서 해당 분야 삼 년 이상 실무 경험자면 됩니다. 기사는 당연히 포함되고요.
산업기사 삼 년 경력. 네.
또는 건설기술인 등급으로는요, 해당 직무 분야 중급 기술인이거나 아니면 초급 기술인인데요.
아, 초급까지요?
네, 초급 기술인도 동종 공사 현장 시공관리 경력이 삼 년 이상이라면 가능합니다. 이 중 한 명을 배치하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제일 작은 규모는 산업기사 삼 년 경력 또는 중급 기술인이나 삼 년 경력 갖춘 초급 기술인까지 가능. 와, 정리해보니 진짜 공사 금액이 낮아질수록 요구 자격 등급이나 경력 연수가 완화되고 기술인 등급 기준도 낮아지는 게 명확하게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공사 규모랑 복잡성, 또 그에 따른 위험 수준에 맞춰서 필요한 기술자의 역량을 차등적으로 요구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부터 계속 초급, 중급, 고급, 특급 기술인 이 등급 얘기가 나왔잖아요. 이게 그냥 기술사, 기사 이런 자격증 이름이랑은 좀 다른 개념 같아요. 이 등급은 대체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뭐 자격증만 따면 바로 특급되고 그러나요?
아, 아닙니다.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기술인 등급은 건설기술진흥법 시행령에 따라서 산정이 돼요.
건설기술진흥법 시행령이요.
네, 단순히 어떤 자격증이 있냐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학력, 그리고 경력, 또 가지고 있는 자격증, 이 세 가지 점수를 다 합산해서 역량지수라는 걸 계산합니다.
아하, 역량지수.
네, 이 역량지수 점수가 몇 점이냐에 따라서 초급, 중급, 고급, 특급 이렇게 등급이 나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단순히 시험 합격이 다가 아니라 학교 전공 학력, 현장 경험 경력, 자격증 자격 이 세 개를 다 종합평가해서 점수로 매기고 등급을 나누는 거군요. 훨씬 입체적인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똑같은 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도 관련 학과를 나왔는지, 현장 경력이 얼마나 쌓였는지에 따라 역량 지수가 달라지고 결과적으로 기술인 등급도 달라질 수 있는 거죠.
훨씬 합리적이네요. 진짜 현장에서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좀 더 종합적으로 보려는 거군요.
네, 그런 취지입니다. 이 등급이 아까 저희가 살펴본 공사 규모별 배치 기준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 그렇군요. 자격증 외에도 경력, 학력이 종합적으로 반영된다는 점, 이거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근데 이 배치 기준이 모든 공사에 다 똑같이 적용되진 않을 것 같아요. 혹시 좀 예외적인 상황이나 뭐 추가적인 규정 같은 건 없나요? 아주 작은 공사라든가?
네, 있습니다. 예외 없는 규칙은 없으니까요. 이 배치 기준에도 몇 가지 중요한 예외랑 추가 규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전문공사에 대한 규정이에요.
전문 공사요? 그건 어떤 공사고 기준은 어떻게 다른가요?
전문공사는 이제 종합공사처럼 전체 시설물을 다 짓는 게 아니라 시설물의 일부나 특정 전문 분야, 예를 들면 뭐 도장, 방수, 전기, 설비 이런 공사를 말하는데요.
네.
이런 전문 공사를 할 때 만약 공사 예정 금액이 일억 원 미만이다. 그러면 아까 저희가 봤던 그 복잡한 규모별 배치 기준을 안 따르고요.
아, 정말요? 그럼 어떻게 하나요?
해당 전문건설 업종의 등록 기준상 필요한 기술 능력에 해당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 업종을 등록할 때 갖춰야 하는 최소한의 기술 인력 있죠? 그 사람을 배치할 수 있도록 기준이 완화됩니다.
아하, 일억 미만 소규모 전문공사는 등록 기준상의 기술 인력만 배치하면 되는군요. 좀 숨통이 트이겠네요.
그렇죠. 현실적인 부분을 좀 고려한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공사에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긴 어려우니까요.
그렇군요. 또 다른 규정은 없나요? 음, 예를 들어 현장이 여러 개일 때 한 명의 기술자가 막 두세 군데 현장을 동시에 관리하는 경우도 본 것 같은데 이것도 법적으로 가능한가요?
아, 네, 가능합니다. 그걸 이제 건설 기술인 중복 배치라고 하는데요.
중복 배치요?
네, 근데 이것도 아무 때나 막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반드시 발주자의 서면 승인이 있어야 하고 법에서 정한 특정 요건들을 다 만족해야 합니다.
아, 발주자 승인이 필수군요. 어떤 조건들이 있나요?
일단 한 명이 최대 이 개 현장을 중복해서 맡으려면요. 각 공사 예정 금액이 모두 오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각 현장이 오억 미만.
네, 그리고 두 공사가 동일한 종류의 공사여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현장 위치가 가까워야 해요. 같은 시군이거나 아니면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인접시군 및 자치구 내에 있어야 합니다.
정리하면 각 현장 오억 미만, 공사 종류 동일, 지역 인접, 그리고 발주자 서면 승인, 이 네 가지가 다 맞아야 두 개 현장 중복이 되는군요.
맞습니다.
그럼 삼 개 현장까지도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그때는 조건이 더 까다롭겠네요.
네, 더 까다로워집니다. 최대 삼 개 현장까지 중복 배치하려면 각 공사 예정 금액이 모두 삼억 원 미만이어야 해요.
아, 삼억 미만으로 더 낮아지는군요.
네, 그리고 역시 동일 종류 공사여야 하고 동일 시, 군 또는 인접 지역에서 시행되어야 하고요. 당연히 발주자 서면 승인도 필수고요.
삼억 미만 공사여야 세 곳까지 중복 가능, 확실히 소규모 공사의 효율성을 위한 제도 같긴 한데 금액, 공종, 지역 요건 다 따지고 발주처 승인까지 받아야 하니 뭐 함부로 할 수는 없겠네요.
그렇죠. 이게 건설사 입장에서는 인력 운영에 효율적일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한 명의 기술자가 너무 많은 책임을 지게 돼서 품질이나 안전관리가 소홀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럴 위험이 있겠네요.
그래서 법으로 엄격하게 요건을 정해놓고 최종 판단은 공사를 맡긴 발주자가 하도록 한 겁니다. 발주자가 그 기술자의 능력이나 공사 특성을 보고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거죠.
네. 오늘 정말 건설기술자 배치 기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금액대별 자격만 아는 게 아니라 이 기술인 등급제도, 역량지수라는 거, 또 중복 배치 같은 예외 규정까지 들으니 전체 시스템이 좀 더 명확하게 이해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저기 마지막으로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 모든 내용은 어디까지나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한 정보라는 점입니다. 저희가 최대한 정확하게 설명드리려고 했지만 이 대화 자체가 어떤 법적인 효력을 가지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법적 효력은 당연히 없죠. 그럼 이 기준들을 실제 적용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설 관련 법규, 특히 이런 시행령 같은 세부 규정은 계속 바뀔 수가 있어요. 사회가 변하고 기술이 발전하고 안전 기준이 강화되면서요.
맞아요. 법은 계속 개정되니까요.
네, 그래서 실제 공사 현장에 적용해야 하는 가장 정확하고 최신 기준을 확인하시려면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반드시 국가법령정보센터 웹사이트나 관련 부처 공식 자료를 통해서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원문, 특히 저희가 오늘 주로 다룬 별표 오의 최신 내용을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